근데 이 짠돌이 애플이 이렇게 DRAM을 최대한 줄여가면서 플래시를 혹사해가면서, 플래시는 이제 쓰면 쓸수록 이게 열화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플래시를 혹사시키면서 하는 굉장히 최적화된 방법을 썼다라는 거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될공학 Error입니다. DRAM 짠돌이 애플 아이폰에서 on-device AI가 구동이 될 거라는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갤럭시에도 지금 on-device AI로서 당장에 뭔가 괜찮은 AI 서비스를 제공할 거라고, 이번 갤럭시 S24에 나올 거라고 얘기가 되고 있고, 퀄컴도 스냅드래곤 칩에 AI 전용 프로세서를 탑재해가지고 여러가지 on-device로 돌릴 수 있는, 그래서 LLM의 수십억 단위의 파라미터를 지원하는, 그것도 on-device로요. 서버가 아닙니다. 그런 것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애플도 가만히 있지 않는 것으로 보이는데, 애플이 여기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다. 그리고 가까운 미래에 요거를 on-device로 제공할 수 있겠구나라고 추측할 수 있을 만한 논문이 나와서 요 내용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사실 아직 기사들이 이 논문 수준을 가지고 와서 이리저리 평가하는 부분들이 많은데 좀 디테일한 내용들을 놓친 것들이 많은 것 같아서 요 부분들 잠깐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카이브에서 제공된 요 논문이죠. LLM in a Flash. 그래서 효율적으로 LLM의 추론을 한정된 메모리, 여기 중요하죠. 한정된 메모리에서 추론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어떤 애플리케이션을 구동할 때, 그리고 게임할 때도 마찬가지죠. 이런 거를 할 때, 특히 AI inference를 할 때는 DRAM에 이 모델을 얹어놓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일 처음에 제목에 있다시피 플래시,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SSD죠. SSD 저장 장치에 뭔가 활용을 해가지고 LLM을 활용하는 것을 제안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핵심 내용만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LLM의 이 W값 있죠. 매개 변수. 우리 흔히 챗GPT는 1750억 개다, 라마는 더 작은 모델이고 뭐 이런 얘기를 할 때에 그 매개 변수 값, weight 값들을 플래시 메모리, SSD에 일단 저장을 하고 선택적으로 DRAM에 이렇게 로딩을 함으로써 DRAM을 적게 넣은 곳에서도 LLM을 돌릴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아이디어를 낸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결과적으로 원래 이 on-device, 이 device에 들어가 있는 DRAM 용량의 2배에 해당하는 모델까지도 구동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CPU에서 돌리면은 기존 DRAM 방식에 비해서 4배에서 5배, 그리고 GPU에서는 무려 20배에서 25배까지 inference, 추론 속도가 빨라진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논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될 것이 바로 요 구조입니다. 우리가 흔히 메모리 hierarchy라고 하죠. 제일 위에 있는 게 레지스터고, 그 다음에 SRAM에 해당하는 캐시, 이런 부분들이 이제 프로세서 입장에서는 레지스터로 돌리는 게 가장 빠르게 처리하는데 이게 또 비싸죠. CPU 안에서 돌아가는데 캐시 같은 것도 SRAM, L1 캐시, L2 캐시, L3 캐시 이런 것들이 다 비싸기 때문에 메모리를 이걸로 많이 쓰면 좋겠지만 비싸서 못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CPU가 자주 쓰는 것들만 레지스터로 딱딱 박아가지고 명령어를 수행한다거나 아니면은 캐시에 넣어둬가지고 이거를 빨리빨리 가져올 수 있도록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자주 쓰이지 않는 것들은 대체로 메인 메모리, 즉 DRAM에 들어가는 형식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가면 갈수록 점차 용량이 늘어나죠. 이게 DRAM이고 플래시 디스크라고 되어 있는 게 SSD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것보다 더 느린 것들이 예전에 우리가 사용하던 하드디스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더 넓은 개념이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storage를 하는 우리 클라우드 서비스라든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물론 아래로 가면 갈수록 용량은 늘어나는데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여기 사이클 보이시죠? 속도가 점점 느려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메모리의 각각의 고유의 특성을 가지고 어떻게 운영을 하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성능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데, LLM과 같은 굉장히 많은 파라미터를 쓸 때는 이 메인 메모리에 일단 넣어놓고 CPU로 바로바로 처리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GPU에서 프로세서를 해서 DRAM을 가져온다던가 이렇게 해야지만이 충분한 속도가 보장이 되었다는 게 기존 방식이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 이 논문에서 이 도면을 썼는데 플래시 메모리를 쓰겠다라고 하면은 용량은 충분히 확보가 되죠. 100GB. 그 다음에 DRAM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스마트폰에도 많이 들어가면은 이제 10기가 이상 이렇게 들어갈 텐데 이미 10배 차이잖아요. 용량 차이에서 어마무시하게 많은데 LLM과 같이 엄청 큰 규모의 AI를 돌리기 위해서는 충분히 많은 용량도 필요할 뿐더러 충분히 빠른 속도, 그러니까 bandwidth가 필요하다는 거죠. 한 번에 많이 보낼 수 있는 양, 대역폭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이 플래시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이 초당 1GB로 한정이 되고 GPU와 CPU가 왔다 갔다 할 때는 이 DRAM 병목이 이제 10GB 이렇게 되니까 이것도 반대로 10배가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그럼 플래시만 막 사용한다고 해서 이 LLM을 충분히 서비스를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뭐 해줘라고 했는데 플래시 메모리에서 이 weight를 가져와서 처리하는 거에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서비스 자체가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DRAM을 사용하거든요. 근데 이 논문에서는 이 플래시와 DRAM을 같이 사용하는 방법을 찾은 것으로 보이는 거죠. 실제로 우리가 플래시 메모리, 그러니까 SSD의 속도를 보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세로축이 random read거든요. 랜덤으로 read를 했을 때 속도를 보는데 이 chunk size에 따라서 그렇게 많이 안 빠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5000, 6000 메가니까 DRAM이 지원하는 10GB의 속도만큼을 충분히 지원하지 못한다는 문제가 있죠. 자, 실제로 제가 쇼핑몰에서 그냥 SSD라고 검색해 보면은 여기에 뭐 다양한 인터페이스, 용량 이런 것들이 있는데 항상 여기 스펙의 성능에 대해서 얘기할 때 순차 읽기, 순차 쓰기, 그 다음에 그냥 읽기 쓰기가 돼 있죠. 이게 그냥 읽기 쓰기가 random read, random write인데 이거는 NAND Flash 구조가 원래 그래서 그래요. read랑 write 구조가 굉장히 작은 단위로 하는 게 아니라 block이라고 하는 큰 단위 혹은 word line이나 페이지라고 하는 작은 단위, 이러한 특정 단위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읽으면은 이러한 word line 단위로 쭉쭉쭉, 페이지 단위로 쭉쭉쭉 이렇게 읽어낼 수가 있는데 랜덤하게 어느 작은 부분만 읽으려고 하면은 이렇게 띄엄띄엄 읽어야 되니까 속도가 급격하게 늘어지거든요. 그래서 SSD 같은 경우는 4대 성능이라고 해서 각각을 이렇게 분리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LLM 같은 weight 같은 경우에는 각각이 굉장히 파편화되어 있고 이게 sequential이라기보다는 랜덤으로 봐야 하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기 때문에 random read를 가져와서 성능을 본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얼마나 빠르냐를 봤는데 지금 보시는 그래프에서 오른쪽에 작게 표현된 것들이 바로 애플에서 이번에 제안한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계산을 하는 것과 빨간색 부분은 플래시에서 load를 할 때 걸리는 latency, 그 다음에 메모리를 이제 managing하는 데 쓰는 것까지 포함해서 봤을 때에 극단적으로 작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Falcon 7 billion이라든가 opt 6.7 billion, 그러니까 거의 한 70억 개 되는 파라미터를 CPU로 돌렸을 때와 GPU로 돌렸을 때 봤을 때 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 여러분, 70억 개의 매개변수 모델을 half precision 기준으로 floating point로 계산을 해보면은 거의 14GB 이상의 메모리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DRAM이 일단 14GB까지 꽂혀 있어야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뭐 DRAM이 LLM만 쓸 게 아니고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만약에 사용한다고 하면 OS도 돌려야 되고 다른 애플리케이션도 돌려야 되는데 그만큼 용량이 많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요 성능은 애플의 M1 맥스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90 그래픽카드에서 수행을 한 것이 되겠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파라미터 개수만 14GB를 요하는 이러한 모델, 기본적으로 좀 소형화된 모델이 맞죠. 왜냐하면은 GPT 3.5 같은 게 175 billion이니까 그거에 비해서는 작지만 on-device로 굴리려면 이렇게 작아야 된다. 왜냐하면 일단 용량이 너무 많잖아요.
그런데 이렇게나 작게 latency가 걸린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100ms죠. 사실 우리가 애플리케이션 측면에서 적어도 딱 명령을 준 다음에 100ms 이하로 내려와야지만이 그래도 조금 참을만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정도 수준으로 맞췄다라는 겁니다. 근데 데이터 전송 감속을 위해서 어떤 방식을 사용했냐? 바로 첫 번째 방식이 이 windowing이라는 방식인데, 원래 이 sliding window라는 방식은 이 신호 처리 분야나 알고리즘 측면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방식이에요. 어떤 거냐? 원래는 전체 데이터가 다 필요한데 window라고, 이 창문이죠, 창문. 우리가 실제로 쓰는 데이터의 이 구간을 sliding으로 계속 이동해가면서 요것만 쓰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다 이용을 해야 돼서 이 토큰 토큰별, 그러니까 단어 단어별로 다 사용해야 되는데 이렇게 어떤 특정 뉴런들이 이제 삭제가 될 거면은 이제 이동해서 이렇게만 이용을 하고 다음에 이용할 거는 또 sliding해서 이용하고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load가 필요한 입출력 요청수 자체를 줄이겠다라는 접근을 일단 했습니다. 그러면 DRAM으로 일단 전송해야 되는 데이터 양 자체가 줄어들 거고, 그러면 메모리를 굉장히 적게 쓸 수가 있겠죠. 거기다가 두 번째 쓴 방식이 바로 row column bundling이라는 방식을 사용했는데, 말이 어려워서 그렇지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쇼핑몰에 가거나 이제 마트에 가면은 이렇게 한 끼 식사하라고 이렇게 요리들을 다 이렇게 모아놨잖아요. 재료들 다 모아놓고 요거 전골로 그대로 끓이면 됩니다라고 모아놓으면 바로 빠르게 처리할 수 있죠. 혹은 라면도 사고 햇반도 사야 되는데 라면 햇반 한 패키지로 딱 번들로 되어 있으면은 한 방에 처리할 수 있잖아요. 이것처럼 이 neural network에서 행렬로 원래 행으로 처리하거나 열로 처리한 건데 이 행렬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도록 묶어가지고 처리를 해봤더니 데이터 로딩 시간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더라. 그래서 메모리 사용을 최적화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 되겠고요. 특히 제가 뭐 채널에서 많이 설명드렸던 뭐 ReLU 같은 그런 활성화 함수 있죠. 이 동그라미가 있고 엣지가 있고 이렇게 해서 넘어갈 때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판정을 내리는 그 활성화 함수, 그 activation function 같은 경우에 ReLU 같은 걸 쓰면은 대부분 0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0인 거를 아예 안 보내겠다는 겁니다. 거의 90% 이상이 0이 되는 부분들을 아예 압축적으로 그냥 안 보내는 식으로 하다 보면은 메모리 측면에서 굉장히 아낄 수 있다는 거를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 되겠죠. 특히 Transformer의 이제 feed forward 네트워크 같은 경우, FFN 같은 경우에는 Transformer 안에서 굉장히 큰 블락인데 이 ReLU 같은 거 쓰면은 진짜 0으로 굉장히 많이 때려 박혀지기 때문에 요거를 실제로 안 보내고 그냥 ReLU layer 측에 어떤 prediction을 해가지고, 여기도 prediction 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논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예측을 해가지고 최대한 쓸만한 것들만 쓰고 로딩을 최대한 적게 하는 형식으로 가는 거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표에서 어떤 성과를 내 보이는 게 되겠는데, DRAM의 용량을 아예 안 쓰고 플래시에서 DRAM 옮기는 거 performance metric과 throughput 이런 걸 제한했을 때는 물론 이제 2000ms까지 많지만 점차 predictor도 쓰고 windowing도 쓰고 bundling도 쓰고 이렇게 해 나가니까 DRAM을 한 6.5GB만 쓰더라도 100ms 이하의 latency를 가지면서 서비스를 할 수 있더라라는 걸 밝히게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6.7 billion을 구동할 때를 얘기를 하는 것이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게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물론 on-device AI가 가능성이 있겠다. 예를 들어 노트북이라든가 애플 맥북이라든가 아니면 아이폰에 할 수도 있겠다라고 예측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도 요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DRAM을 아끼기 위한 방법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DRAM을 충분히 넣으면은 원래 그 정도를 지원할 수 있어요. latency를 줄여가면서. 근데 이 짠돌이 애플이 이렇게 DRAM을 최대한 줄여가면서 플래시를 혹사해가면서, 플래시는 이제 쓰면 쓸수록 이게 열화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플래시를 혹사시키면서 하는 굉장히 최적화된 방법을 썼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DRAM을 원래 많이 쓰면은 원래 이 정도 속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쓴다고 해서 더 빨라지는 게 아니에요. DRAM을 줄인 환경에서 하는 방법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2024년도에는 비전 프로가 나올 예정이고 on-device로 굉장히 많은 걸 않겠습니까? 근데 DRAM을 무한정 많이 넣어가지고 단가를 올릴 수가 없으니까 원래부터 애플 같은 경우에는 뭐 효율적인 그런 거를 많이 사용해서 DRAM을 많이 사용하지 않아 왔죠. 근데 애초에 LLM 같은 걸 사용하려면은 DRAM이 너무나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플래시와 DRAM을 함께 쓰는 이러한 방식을 고민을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제가 커뮤니티에 글 올렸을 때 브랜드리님이 말씀 주신 것과 같이 당장 이게 아이폰에 들어간다 라고 보기는 힘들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실제로 구동될 때 어떻게 될 거냐, 그리고 세트 제품을 평가할 때는 여러 가지 성능을 많이 테스트를 해봐야 되거든요. 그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에 이게 실제로 맥북에 들어갈 때가 언제가 될지, 아니면 하드웨어는 다 준비해 놓고 iOS나 macOS를 업데이트함으로써 지원할지, 요거는 좀 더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애플도 AI 전쟁에 합류한 가운데 AI framework도 함께 준비하면서 on-device AI에 열심히 연구 중이라는 것이 논문으로서 밝혀져서 빠르게 요약하여 전달드리고 있는 안될공학 에로였습니다.